그리고 저기 투스카니 이제 자가 정비 하실 때 요거 이 ABS 타입은 요거를 잘 맞춰줘야 돼요. 잘못 맞추면은 예, 큰일 납니다. 여기 요 홈이 어, 순정으로 치면은 네, 이 여기 이 홈하고 맞아야 됩니다. 이 그러니까 이쪽 이쪽 안쪽 분 잘 안 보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요 열십자로 이렇게 딱 맞춰줘야 돼요. 그래서 잘 붙었나 이제 다 정비하고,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머리를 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한 번 더 잘 이 로터랑 잘 붙어 있나 한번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뒷 브레이크 패드 점검차 저번에 요 가이드 핀 작업을 해가지고요. 잘 작동하나? 예, 잘 작동하네요. 예, 그거 확인차. 예, 약간의 소음이 있어서 여기 요 핀이, 아이고 아이고, 요 안에 핀이 조금, 네, 다시 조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이 패드 이 철판도 철판을 제가 떼어내려고 합니다. 예, 떼고, 아 그리고 어 리어확장을 하시 한 분들 중에 이렇게 돌 때 스르륵 스르륵 이제 소리가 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지금 이 핀이 있는데 여기를 살짝 이렇게 잘 붙여줘야 돼요. 여기에 끌려 가지고 네, 소음이 좀 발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제 지난 영상 보면은 샵에서 사장님이 여기랑 이 밑에 이 알값 살짝 이제 달랑말랑 하는데 좀 여유분으로 갈아주시고, 예, 요것도 살짝 이제 잘 꼬부렸어요. 꼬부려서 여기 딱 붙게. 그래야지 돌 때 소리가 안 나, 안 나더라고요, 소음이. 그래서 간혹 이제 회전할 때 소음이 올라오는데 요거만 잘 저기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EBC 옐로우를 뒤에 꽂았다. 소음이 안 나면 괜찮은데 나면은 이 순정같이 여기 뒤에 이 살을 올려줘야 돼요. 요 살을. 근데 이비씨는 여기 뒤에 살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추가 비용을 주고 네, 작업을 해서 이렇게 살을 살짝 올렸습니다. 원래 더 올리면 더 좋은데 네, 요 정도만 올려도 여지껏 몇 번 교체해도 문제없이 잘 타고 있고요. 여기 여기 보시면은 예, 어, 이, 잠깐만, 예. 요거를 빼면은, 그러니까 요거를 요 요거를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줘 가지고 여기 이제 간섭이 없고, 네, 그러니까 뒤에 저 살이 없으면은 네, 이 고무랑 닿고 또 해서 하여튼 밀어주는, 예. 그러니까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붙이는 거죠, 반대로. 예. 네, 아무튼 예. 예. 그래서 살짝 밀리게 해서 이쪽 고무 안쪽에, 네. 근데 이상 없어요. 살짝만 올려도.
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은, 예, 어디 갔냐? 패드가. 패드, 예. 패드, 패드 철판을 띄어서 약간 또 소음이 발생할지도 모르겠지만 이제 필링감을 좀 높이려고요. 네. 그래서 아, 쓱 하고 이제 담력이 살살 쓱 잡히는 느낌. 한번, 네, 일단 해보고 시운전 해보고. 네, 이쪽 작업 잘 마무리 했고요. 어, 잠깐 시동을 건 다음에 브레이크의 압을 좀 채워줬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뒤에 잘 붙었나, 이쪽, 네, 저 안에, 저쪽, 이쪽 안에 패드가 잘 붙어 있나, 네, 이상 없이 잘 조립됐나 한번 확인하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하려고요.